안녕하세요. 무안도전의 야매 아재입니다. 주말이지만 집에서 막 뭐랄까 뒹굴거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나와서 조금이라도 창의적인 거? 글쎄, 이거 뭐 창의적인 일은 아니지만 생산적인 거, 생산적인 일. 좀 뭐 물론 뭐 주말이니까 저도 쉬고 싶고 뭐 누워 있고 싶고 뭐 그렇긴 하지만 자꾸 그렇게 있다 보면 스스로도 굉장히 좀 게을러지고 사람이 그렇잖아요. 앉아 있으면 눕고 싶은 거고, 눕고 싶으면 누워 있으면 자고 싶은 거고 뭐 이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재미가 없더라도, 다른 분들은 재미가 없더라도 저는 나와서 어쨌든 나의 성장기니까, 이게 나이 들어서 성장기라고 표현하니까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피아노 초보 독학 성장기니까 또 나와서 반복 학습을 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. 이제 도돌이표가 없네요. 도돌이표가 없는데 전에 물론 뭐 좀 연습해봤던 곡입니다. Beautiful Brown Eyes라는 곡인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언제쯤이나 정말 좀 익숙하게 잘 쳐서 사실 음악이라는 게 들으면 굉장히 이렇게 힐링도 되고 내게 맞는 곡이 있으면 감정이입도 좀 하고 그런 곡들을 여러분들한테 들려줄 수 있을까? 뭐 그런 날이 오기야 오겠죠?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하면.
이게 카메라를 켜놓고 연습할 때하고 또 혼자 연습할 때하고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좀 부담이 사실 좀 있긴 있나 봐요. 이렇게, 자꾸 틀린 모습을 보여드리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부담감이 있나 본데 참 쓸데없는 하수의 고민이기도 합니다. 틀리면 어때? 어차피 연습해 가는 과정인데 잘하는 것도 아니고. 맞아요. 한 곡을 세 번을 연속해서 쳤을 때 안 틀리게 치면 그게 익숙해지는 거라고 하는데, 그렇게 하려면 이걸 또 수십 번을 제가 연습을 해야, 수십 번 가지고 될까요? 남들은 정말 이렇게 치기까지 몇 년, 몇십 년, 몇십 년까지도 전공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디 감히, 응? <laughs> 이제 뭐 한지 얼마나 된 사람이 이런 거 틀렸다고 스트레스 받고, 네, 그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뭐 한번 가지고 <clears throat> 하루 종일 이것만 가지고 연습을 해도 정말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부족한데 <clears throat> 자꾸 뭐 책장을 넘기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Beautiful Brown Eyes, Alpine Melody 다시 좀 더 익숙해질 때까지 다른 것들은 그래, 뭐 제가 이렇게 나름 일도 잘 벌리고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거 하고 하는데 딱 하나 지금 잘 못하는 게 금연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. 금연을. 근데 뭐랄까, 끊어야지 하고 끊어야지, 끊어야지 이게 또 더 스트레스가 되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아직까지는 아니, 커피 다 마셨네. 아직까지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방송을 하면서는 담배를 안 피고 있습니다. 방송하면서 담배 피면 큰일 나나요? 영구정지 당하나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여기 뭐 어쨌든 계명 여기 하나가 틀렸는데, 여기 오늘 Beautiful Brown Eyes Alpine Melody 요게 좀 익숙해지고 잘 칠 때까지, 뭐 잘 친다는 게 뭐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니까.
네, 아직 이거 강약도 사실 안 돼요. 강약도 사실 안 되고, 뭐 악보 보고 이렇게 치는 정도. 그래도 뭐랄까, 어쨌든 G 코드가 뭔지 G7 코드가 뭔지 악보를 보면서 이렇게 칠 수 있는 정도까지 됐다는 것도, 어떻게 보면 뭐 그조차도 발전이니까, 그조차도 전혀 모르던 상태에서, 다만 이제 너무 후록후로 배우니까 어떤 체계적으로 어떤 뭐 학원이나 이런 데서 이런 걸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뭐 틀리겠죠. 많이 자세나 치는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틀리겠지만, 뭐랄까, 그래도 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이가 들어서도 뭔가 이렇게 하나 목표를 세우고 도전을 해보고 시작한다는 것 자체도 박수를 쳐줘야 되는 일이 아닌가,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좀 더 뭐 계속 연습을 하겠지만, 오늘은 알파인 멜로디하고 다시 Beautiful Brown Eyes 이거를 연습하는 거를 오늘 목표로 하겠습니다.
돌아가서 Beautiful Brown Eyes 한 번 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그냥 Beautiful Brown Eyes 또 반복 학습하는 거, 아까 뭐였었죠? Alpine Melody, 이렇게 반복 학습하는 거 연습하면서, 물론 뭐 재미가 없어도, 다른 분들이 보기엔 재미가 없어도, 아직 이렇게 막 뭔가 말을 재미있게 좀 잘하고 이렇게 진행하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돼요. 이렇게 이게 친구들하고는 막 그렇게 대놓고 막 재미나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카메라를 켜놓으니까 이렇게 평소에 쓰던 말, 이런 말들을 함부로 또 못하게 되는 그런 거, 괜히 조금 더 얌전해지는 것 같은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래도 이렇게 조금 연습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또 이제 8월달 다 갔나요? 이제 9월입니다. 9월 힘차게 좀 출발하시고 9월에는 또 교과서적인 이야기. 9월엔 좀 더 좋은 일들, 웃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매아재였습니다. 화이팅!